우리 집 세탁실 수도꼭지는 하나, 하지만 세탁기는 두 대. 큰 세탁기, 미니 세탁기, 혹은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세탁기 두 대. 어떻게 설치하지? 수도꼭지 하나에 세탁기 두 대 연결할 수 있는, 한 방에 설치할 수 있는 바스킹 두갈래 세탁기 호스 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구성품 확인하기. 원터치 급수호스 세 개, 마스터 커플링, 황동 커플링 니플, 와이넷 커플링 젠더 두 개, 세탁기 커플링 두 개, 그리고 바스킹 두갈래 젠더. 총 열 가지의 부속이 있습니다. 두 가지 수도꼭지가 있습니다. 먼저 나사산이 있는 경우, 나사산이 없는 경우, 나사산이 없는 경우 육구 황동 스크류 아스이 파워 부속을 함께 사용해주시면 설치 가능합니다. 먼저 수도꼭지 토스구에 마스터 커플링을 체결해주세요. 마스터 커플링에 원터치 급수호스를 체결해주세요. 이때 급수캡 안쪽 흰색이 보이지 않게 체결해주세요. 방금 설치한 원터치 급수호스의 반대쪽에 부속을 이어가 볼게요. 그 다음 제일 중요한 바스킹 두갈래 젠더 연결. 바스킹 두갈래 젠더의 황동 커플링 니플을 체결해주세요. 커플링 타입 너트라 손쉽게 체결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 두 출구에 세탁기 커플링 두 개를 체결해주세요. 수도꼭지에 체결된 급수호스 반대쪽에 방금 연결한 황동 커플링 니플을 체결해주세요. 이제 출구를 두 개로 나눴으니 세탁기에 연결되는 호스를 체결해 줄 거예요. 원터치 급수호스 두 개와 와이넷 커플링 젠더 두 개를 각각 체결해주세요. 역시나 원터치 타입의 급수호스로 손쉽게 체결이 가능합니다. 바스킹 두갈래 젠더, 세탁기 커플링 부분에 급수호스를 각각 체결해주세요. 부속품 연결은 모두 다 하였습니다. 수도꼭지에서부터 바스킹 두갈래 젠더, 와이넷 커플링 젠더까지 세탁기에 연결된 바스킹 두갈래 세탁기 호스. 세탁기 두 대 사용 시 강력 추천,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